자, 일단은 저희가 이 오프닝에서는 뭐 여러 가지 얘기 좀 나눠보도록 할 텐데, 이제 차우찬 선수 은퇴 선언했다라는 소식 먼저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통산 백십이 승으로 이제 커리어를 마무리 짓게 되었는데요. 이제 엘지를 떠나서 또 롯데에서 재활하고 또 이제 이 군에서 좀, 어, 부활을 노려봤습니다만 결국에는 이제 몸 상태가 많이 좋지 못하다고 얘기가 또 나왔었고, 끝내는 이제, 어, 재기하지 못하고 또 현역으로 또 복귀하지 못하고 이렇게 또 공을 내려놓게 되었다고 하는데요.
네.
사실은 저는 아쉬운 게 이 도쿄올림픽 때, 도쿄올림픽 때 그때 이 좌완 불펜 역할로 또 이제 국가대표에 가지 않았으면 어땠을까, 이런 아쉬움이 좀 있거든요, 유님.
네. 음. 그리고 참 근육이 성장하는 시기가 따로 있어요.
음.
십 대, 이십 대 때. 나이가 좀 차고 그 다음에 뭔가 만들어 보려면요.
음.
참 안 되더라고요. 스쿼트를 아무리 많이 해도 다리는 그대로 계속 얇아지고 있고, 그리고 근육을 또 만들어서 뭔가 공을 던지고 싶어도 이게 더뎌지거나 아예 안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차우찬 선수도 많이 노력을 했을 거예요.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, 그리고 또 어깨 안 아프기 위해서 또 뭔가 여러 가지 노력은 했지만 이게 한 번 또 망가지고 나면 나이가 들면 안 고쳐지더라고요.
네. 그쵸.
예, 그래서 좀 안타깝지만 또 제이의 야구 인생을 또 펼칠 수 있기 때문에 거기를 한번 기대해 봐야 되겠죠.
아. 아, 맞습니다. 부상 선수를 또 무리하게 데려가서 또 선수 생활을 또 생명을 어, 아, 위태롭게 했다, 뭐 이런 의견들도 좀 많이 내주시고 계시는데, 차우찬 결국 롯데 와서는 한 번도 못 던지고 결국 은퇴했네요. 엠에이치제이님 말씀하셨고요. 아, 참 안타깝습니다. 한 번도 등판 안 하고 아쉽게 또 은퇴, 페스티벌님께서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, 어쨌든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사실 이천십 년부터 사실 차우찬 선수가 이 두각을 드러낸 건 이천십 년부터였거든요. 이천구 년까지는 뭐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습니다만 조원수, 박차 이래가지고 삼성라이온즈의 패전투수 다섯 명이 있었어요.
음,
패전조 다섯 명이 있었어요. 그 중에 이제 조원수, 박차의 차를 담당하는 게 이제 차우찬 선수였고, 또 별명도 안 좋은 별명들이 또 있었거든요. 차르본버라고, 올라오면 또 더 폭탄 터진다고 별명들이 있었는데, 이천십 년부터 이제 가운데로 나오다가 선발로 또 나오다가 진짜 이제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하고, 저도 굉장히 좋아했었던, 어, 정말 또 성품도 또 뛰어난 그런 선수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아, 참 제이의 야구 인생도 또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
엘지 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참 그 에프에이로 영입한 효과를 잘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어쨌든 좀 아쉽게 여러 가지 좀 아쉽게 됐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네요.
예, 그렇죠.
자, 그리고 어제 가장 큰 이슈는 역시 이제 배정대 선수 이슈였었던 것 같습니다. 배정대 선수가 이제 학교 다니던 시절 이제 성남고 이 학년 재학 중이다가 재학 중일 때 이천십이 년 대만 전지훈련에서 삼 학년 선배들의 주도하에 단체 얼차려가 있었고, 이 학년 주장이었던 저는 일 학년 후배들에게 얼차려 후 어, 얼차려를 준 사실이 있다. 후배들의 엉덩이를 배트로 세 대씩 때렸다. 이렇게 얘기를 했고, 얼차려 후 후배들에게 사과했으며 이후엔 어떤 폭행이나 욕설도 없었다. 그리고 이제 피해자 쪽에서 주장하는 뭐 명치를 때렸다거나 뭐 이런 부분도 없었다고 증명을 했습니다. 함께 전지훈련에 참가했던 후배들을 통해 재차 사실을 확인했고, 다수 후배들이 자발적인 진술 의사도 표명을 했다. 그리고 또 성명문 같은 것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걸로 제가 지금 알고 있거든요. 참 이 배정대 선수 십 년 전이기는 해도 뭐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이 야구부의 이 학교 폭력 혹은 이제 그 운동부의 폭력 요런 것들 참 만연하지 않았습니까, 위원님?
그 참 그 야구 선수가 뭐 저, 저도 이제 다 겪어왔는데 대학 때까지 야구가 잘 되고 안 되고를 걱정해야 되거든요.
네. 음, 음.
그런데 오늘 끝나고 맞는지 안 맞는지 걱정을 해요.
음.
그리고 야구 배트가 이렇게 있으면은 아, 저 야구 배트인데 갖고 와야 되겠다.
아, 저기 있다. 예, 저기 있어요. 네. 어, 좋습니다. 네.
이거 때리려고 갖고 온 거 아니에요?
네. 아우, 위험한데요, 네.
막 키가 백팔십오, 백구십이 돼도 일 학년 대학교 때 일 학년, 이 학년 이렇게 잡아야 돼.
음.
배트 안 돌아요.
배트 기, 길게 잡지 말라고?
삼 학년 때부터 좀 길게 잡을 수 있어요. 대학 때는.
아.
그러다 보니까 고등학교 때 아무리 잘하는 선수 대학에서 일, 이 년 이렇게 야구하다 보면은 야구를 포기하게 돼요.
음.
안 하게 되고. 그리고 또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무슨 계속 이제 맞는 것 때문에 두렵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막 플레이를 하지 못하고 되게 쪼그라들어요. 플레이 자체가.
네네.
그런 걱정을 하고 야구하면 안 되는데 경기 때도 마, 마찬가지죠. 뭐 창의적인 플레이, 뭐 아니면 자신 있는 플레이, 맨날 말로는 자신 있게 하라는데 경기 지면 뚜들겨 맞는데.
아, 그치. 뭐 어떻게 자신 있게 할 수 있겠어. 주눅 들지.
예, 이제 그러니까요.
주눅 들 수밖에 없고. 어, 맞습니다.
네, 그런 게 없어져야 되는데 뭐 어찌 됐든 선수는 야구 선수는 야구에만 집중을 하고 야구를 잘하기 위해서 생각을 했는데 얼차려 주고 얼차려를 받고 이것 때문에 야구를 못하는 경우 좀 안 생겼으면 좋겠고요.
음.
이제 뭐 없어졌다고 하니까 앞으로 이런 일이 좀 더 없었으면 좋겠네요.
아, 그렇습니다. 그래요. 요즘에도 사실은 뭐 없어졌다라고는 해도 가끔가다 또 이슈가 되기는 하잖아요.
예.
이게 어, 학교 폭력 때문에 혹은 이런 이제 운동부 문화 때문에 어, 잘못되는 선배들도 보고서도 그런 이런 악습이 좀 이어져 내려온다라는 게 좀 안타깝기는 한데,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일단 배정대 선수가 또 마지막에 이런 얘기했습니다. 운동부에 내려오던 악습을 무비판적으로 수용한 것에 대해 진심으로 반성하고 후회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어, 일단은 저는 근데 뭐 물론 이제 피해자가 어, 학교 폭력을 당한 거죠. 이것도 뭐 운동부 얼차려 같은 것도 결국에 학교 폭력의 일환이니까 이 그것도 당연히 이제 주장할 수 있는 그런 문제인데, 어, 그 합의 과정에 있어서 어, 배정대 선수의 올 시즌 연봉 절반인 일억 육천만 원인가? 요 정도로 이제 합의금으로 또 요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맨 처음에는 뭐 이천만 원, 그리고 이제 점점 점점 금액이 올라가서 일억 육천만 원 그랬는데, 배정대 선수 쪽에서도 그리고 이제 케이티 법무팀 쪽에서도 아 이게 이 금액으로 얼버무리는 건 사과의 진정성을 해칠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이제 어 그런 판단이 또 들었고, 그래서 이제 최종 이 뭐라고 할까, 통보라고 할까요? 이제 피해자 측에서 최종 통보를 했었던 게 일억 삼천으로 또 디스카운트를 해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다 하고 지금 이제 공개적으로 사과할 건 사과하고 질타 받을 건 질타 받고 이렇게 어, 해결하겠다라고 이제 배정대 선수는 입장을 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그 진행 상황 어떻게 될지 또 봐야 되고, 말씀드린 것처럼 성남고 이 동기들 혹은 후배들 어, 그때 이제 피해를 받은 분들의 그 성명서라는 것들도 이제 좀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요 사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듭니다. 네. 어, 그것도 여, 그렇죠. 그건 일방적인 배정대 쪽 입장 아닌가 최상현님 말씀을 하셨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 사태는 양쪽에서 지켜봐야 된다라는 얘기죠. 이제 피해자분께서 어, 학교 폭력을 당한 것은 사실이고 그쪽의 입장도 저희가 들어봤으니까 배정대 선수의 입장도 듣고 그 다음에 이 상황이 좀 어떻게 해결이 되는지는 살펴봐야 될 것 같다. 뭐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. 공소시효도 지난 걸 왜 지금에서, 그거는 근데 상관이 없는 게 어쨌든 그 학교 폭력을 당한 분들이 진짜로 이렇게 마음에 상처가 있다면 그건 뭐 시간이 뭐 지나도 계속 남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음. 뭐 그건 어쩔 수 없죠.
아, 그러게.
그리고 또 나중에 그 공소시효하고 상관없는 건 이제 그런 피해는 나중에 정신적으로 오거든요.
맞아요.
예, 그래서 좀 길게 갈 수도 있죠.
아, 그래요.
음.
그게 사실 그 시절에 그런 폭력 안 하고 배길 수 있었을까요? 물론 지금 시점에서는 잘못된 행위고 반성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 시절 그런 문화, 뭐 요거 얘기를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때도 사실은 잘못된 건데 그럴 그 뭐야 뭐라고 해야 될까? 그때 이제 정면으로 맞선 선수들 혹은 이제 맞선 사람들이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또 오히려 드는 것 같고, 그런 문화들이 이제 점점 사라져 가고 있는 것이 참 다행이고 잘 나아가고 있는 그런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. 어쨌든 요 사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거는 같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또 면밀히 양쪽 입장 다 살펴보시고 또 이제 어 한쪽 입장만 또 듣고 아 이놈이 죽일 놈이네, 아 이놈이 나쁜 놈이네 이렇게 또 섣부르게 속단하시면 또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.
근데 그때는 맞설 수는 없었어요.
음,
맞선다면은 뭐 운동을 그만두든가 그래야지 맞서는 거지. 그리고 아니면 대부분 이제 맞고 연습 다시 하려면 힘들거든요.
그렇죠.
그리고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그러니까 야구를 이제 떠났을 때 도망가 버리죠.
음. 네, 한현옥 님이 대면하고 서로 진실 앞에서 사과 용서 필요합니다 얘기를 하셨는데, 배정대 선수는 대면에서 이제 사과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대요. 그런데 이제 그 피해자 측에서 제삼자를 통해서 사과하고 영상을 통해서 남겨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했다고 하니까 어, 그런 부분은 좀 일단은 어, 피해자 쪽에서는 원하지 않는 것으로 또 판단이 되었고, 어, 학폭했건, 학폭한 건 잘못했고 변명 없다고 하지만 피해자 측에서 돈을 요구한다면 합의금 주지 말고 계속 반성하고 돈 주지 말아라. 결국 이천에서 일억 삼천, 피해자도 어떤 계산법으로 합의금을 요구하는지 모르겠다. 뭐 항상 우짜님 또 이런 얘기까지도 해주시긴 했습니다. 이게 뭐 한국통신 감독, 케이티 감독 뭔 생각으로 저 선수를 계속 내보내는 거죠? 얘기를 하셨는데, 뭐 논란이 있을 때 그 선수를 어, 출전시키지 말아야 된다라는 또 의견도 있으시고, 어떻게 보면은 어, 팀 내부적으로 지금 배정대 선수가 원래는 팔월 일일인가요? 팔월 초쯤에 일 군 등록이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부상이 이제 다 나아가지고. 그런데 요번 사태를 통해서 그 어, 상황을 좀 이제 면밀하게 파악하는 과정이 또 팀 법무팀 차원에서 좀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복귀가 늦어졌다라고 하는데, 일단은 뭐 돌아가는 정황상 케이티는 사용 이 선수를 쓰는 데에도 문제 없다고 일단은 판단을 한 것 같지만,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팬 여러분들의 그 정서와는 조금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거는 뭐 저도 충분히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브런치님 슈퍼챗 쓴 거 위원님께서 내용 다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셨는데 아까 위에 어, 쏘신 거 제가 한번 볼게요. 아, 이게 욕하셔가지고 제가 <laughs> 읽어드리기가 좀 그랬어요.
아, 이거요.
이천 원 고맙습니다. 근데 팬 일도 기대 안 되는 부끄러운 야구 철밥통야구 무색무취하고 김원형 감독님 능력 없으면 지휘봉 내려놓으세요. 총체적 난국 얘기하셨는데 여기 의견을 좀 내달라고 하시는데요. 네.
작년에 우승도 했고 올해도 좀 뭐 위기이긴 하지만 이 위를 좀 지키고 있긴 하잖아요.
네네.
그리고 작년하고 똑같은 전력은 아니에요.
음.
그리고 우승하고 나서 또 전력 바꿀 수도 없고, 그리고 좀 무색무취 이렇게 얘기, 말씀을 하시는데 팀이 감독의 색깔을 확 보이잖아요.
음. 음.
그러면 그 순간부터 감독이 좌지우지가 있기 때문에 팀의 개성이 없어져 버려요.
음.
자꾸 이제 그 감독이 뭔가 해야 됐다는 생각 때문에 또 망치는 시즌이 다가올 수도 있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돋보이게 하기 위한 거고, 그리고 지금 우승한 다음에 팀 컬러 바꿀 수는 없거든요.
그렇죠.
좀 지켜봐 주세요.
일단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.
네.
어, 학폭 때문에 피해자가 야구를 그만뒀다면 배정대는 피해자 원하는 대로 보상해야 함. 게임체인저님 말씀하셨는데 이게 지금 제가 성명문의 그 일부분을 뭐 미리 말씀을 좀 드리자면 그 동기들 있잖아요. 동기, 그 피해자의 동기들이나 아니면 이제 뭐 이 학년 그 당시에 이제 재학했었던 분들께서 성명문에 피해자가 야구를 그만둔 것은 어, 이 학교 폭력 때문이 아니라 야구를 못해서 그만둔 것은 사실이다. 뭐 이, 이렇게 또 좀 나와 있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좀 한쪽 입장에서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인 것 같기는 합니다. 근데 네.
네, 배정대 선수가 그 학폭한 건 잘못된 거 맞아요.
네.
그런데 있잖아요. 그 과정이라든가, 아니, 과정이 아니라 그 진실은 또 나와야 돼요.
음, 음.
진짜 그 학폭 때문에 그만뒀는지 뭐 때문에 그만뒀 그 진실은 나와야 되거든요.
네.
학폭한 건 잘못했지만 그 나머지 진실들은 거짓이 있어서는 안 돼요. 예.
음, 아, 그렇죠. 지금 뭐 동기들이 이렇게 못해서 그만둔 거로 지금 이거 나왔나요? 레스비님께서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, 어, 폭력이 안 되는 건 맞지만 그 시점은 이천십이 년이고 이천십이 년의 시점에 맞게 판단해야지 이천이십삼 년 잣대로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. 뭐 이십삼 년 시점으로 십이 년의 내용을 소급해서 판단합니까? 이걸 얘기하셨는데, 참 근데 이천십이 년이라고 한다면 지금으로부터 한 십 년밖에 안 된 거잖아요. 그 십 년의 세월이 뭐 강산이 한번 변했다 하면 오랜 시간이지만 생각보다 이게 또 얼마 안 된 시간이거든요. 근데 그때까지도 이렇게 또 얼차려 이 선배가 삼 학년 선배가 야, 너 일 학년 관리 안 하냐? 이러면 이제 엎드려 뻗쳐 시켜가지고 빠따 때릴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었다라는 게 참 뭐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또 씁쓸한 그런 일인 것 같기도 합니다.
근데 그 참 그 악습이죠.
네. 음.
그리고 대리폭력이거든요.
네. 그렇죠. 맞아.
청부폭력이 될 수가 있고. 그래서 참 아름답게 끝내려면은 전 그 개그맨 장동민 씨를 참 그 존중하는 게 그 선배들이 야 저기 뭐, 뭐 삼 학년 같으면 이 학년한테 자 일 학년 교육 좀 시켜 그랬을 때 데리고 가서 좋게 얘기하고 너네 혼났다 그래.
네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맞아.
맞았다 그래. 이게 참 가장 아름다운 상황이거든요.
아,
근데 그렇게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런 건 시키는 거 아니에요, 사실.
아휴.
자기가 화나면 자기가 뭘 하든가 사람한테 그 후배한테 시켜놓고 나중에 뒤로 예, 책임 회피하는 거죠.
그치. 아, 왜, 왜 그거를 책임을, 그쵸? 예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어쨌든 뭐 요 얘기는 저희가 좀 나중에 어, 추가적으로 또 뭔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너무 섣부르게 또 판단하지는 마시고 앞으로도 이 양쪽의 입장 면밀하게 파악하셔서 사태를 좀 어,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